누렇게 익은 벼가 고개를 숙여 추수할 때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경기도에는 추청벼가 70% 정도인데 본격적인 가을 거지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농사는 풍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지연 기자입니다.
황금빛으로 물든 농촌 들녘. 벼들이 고개를 숙였고 이삭도 알차게 여물었습니다. 청명한 가을 햇살 아래서 가을 거지가 한창입니다.
지난 7월 20일 날 집중 폭우 왔을 적에는 굉장히 오래전 작황이 좀 많이 떨어질 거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현재 봐서는 그 후계 일기가 좋고 평년작을 웃도는 풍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김문수 경기도지사를 비롯해 경기도청 직원들도 풍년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일일 농부가 됐습니다.
우리 농심이 풍성하게 풍년을 맞이해서 더 넉넉하고 민생 민심이 더 좋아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올해는 장마 뒤 폭염이 벼 생육에는 오히려 도움을 줘 생육 상태가 좋은 편입니다. 벼가 자라기에 날씨가 좋아 풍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엔 1000제곱미터당 464kg이 수확됐는데 올해는 이보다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벼의 경우에는 사상 유례없는 긴 장마와 그다음에 폭우가 심해갖고 벼 생육 초반기에는 상당히 우려가 되었는데 그 생육 후반기부터 날씨가 상당히 좋아서 풍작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가운 햇살 아래 푸근한 농심이 느껴지는 결실의 계절. 이번 달 말이면 경기미 수확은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경기지TV 최지연입니다.